똑바로 서, 여기 네모, 여기 첫 시작에서도 똑바로 서라고.
이, 일.
왜 뒤에 있는데, 씨발.
단계 전환.
치유해요.
테크리스 유작도 강.
타겟 바꾸세요. 삼조하세요.
준비가 안 됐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똥벌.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약탈자들이 화살을. 아, 뭐, 대가리가 갑자기 돌아가.
오, 사, 삼, 이, 일. 단계 전환.
영혼.
방금 들어.
삼조하세요.
치유해요.
이속계 쓰고 올라오세요, 빨리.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맞지 말고.
타겟 바꾸세요.
광.
바닥 조심하세요.
꿀랑새다, 꿀랑새, 꿀랑새.
오습.
터져요.
화신.
삼조하세요.
한 개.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똥벌레 준비. 뒤에, 뒤에, 뒤에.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끝까지 쳐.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 바닥 조심하세요.
사, 삼,
꽁벌레, 꽁벌레!
이, 일.
씨발, 꽁벌레!
단계 전환.
치유해요. 정신고리.
살짝 약상계.
타겟 바꾸세요.
매공 볼까, 매공.
준비가 안 됐습니다.
삼조하세요.
매공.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없어져, 뭉칠 준비. 뭉쳐. 이동. 냄새 이동, 이동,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사용할 준비가 안
약탈자 마무리.
바닥 조심하세요.
꽁벌레, 꽁벌레, 꽁벌레. 양조 묶어. 근데 해고 끝까지 쳐, 끝까지.
병원,
아카힐.
오, 삼,
내공 보고 광댐이야.
이, 일. 바닥 조심하세요.
지금 제직결, 제직결.
전환.
제집결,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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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별 쪽으로 와, 빨리. 별기둥으로 와, 별기둥. 한 좀 똑바로 서.
타겟 바꾸세요.
아직, 아직. <clears throat> 꽝.
바닥 조심하세요.
꽁벌레 봐, 꽁벌레.
정신구리,
근데 책임자 이거 무조건 죽여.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준비가 안 됐습니다.
환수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보고 일벌레 마무리. 탱 들어올 준비해, 양조. 빨리 찍. 저는 우리 약속된 자리. 오 초 남았어야지. 카지를 빡세게 빼놓고, 테크리스 오면 테크리스 주시 잡는 거야.
바닥 조심하세요.
꽁벌레 봐.
일.
꽁벌레, 꽁벌레. 여기만 안 맞으면 돼. 꽁벌레 봐, 꽁벌레. 오라 올리고.
실내, 오숙, 타신,
콜기 있으면 아껴. 카지르야, 카지르. 아, 저 카지르 한다. 저 새끼 저거 약탈자. 야, 바닥, 바닥, 브레스, 브레스.
타겟 바꾸세요.
물약, 물약. 저런 물약. 약탈자 주시, 약탈자 가. 약탈자.
도발 내가 이 번 잘라서 일 번 잘라야 돼.
어, 내가 자를게. 이동, 이동. 내가 잘랐어. 약탈자 빠르게. 응.
환수하세요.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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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나 비켜, 나 그만 쓸까, 그냥. 나 내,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꽁벌레 봐, 꽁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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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벌레. 양조 묶어. 양조 묶어.
병원,
지영이 일어나, 이거 끝나면. 꽁벌레, 이거, 저, 봐, 나, 똥파리부터 빠르게 마무리해, 똥파리.
오, 사, 삼, 이, 일.
똥파리 두 마리 남은 거 마무리 해야 된다.
치유해요.
단계 전환.
광댐 들어온다. 찌양님 이거, 테크리스 딜이야, 테크리스 딜.
돼요.
정신고리.
우리 받고.
환수하세요.
지금은 사용할 수 없.
공어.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바닥 조심하세요.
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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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을.
전부 있어요.
에어, 나 지금 전부 주고. 테크리스, 정말 테크리스 밑으로 좀 내려와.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보고, 브레스 보고 좀 내려와, 내려와.
똥벌리, 똥벌리.
똥벌레, 똥벌레, 양조 똥벌레! 됐어, 됐어. 이십 미터만 거리 맞춰. 피 맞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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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육 퍼, 칠 퍼, 육 퍼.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화재로도 이거죠?
어.
해봐요.
근딜 카지르, 크지, 근딜. 그 전원 카지르 저거 도트로 빠진다. 카지르 봐, 카지르 봐, 카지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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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씨발, 진짜.
있어요.
똥벌레, 씨발, 맞고 아무도 안 죽으니까 바로 잡는다. 개 같은 게임. 와.